수의사로 20년 모든 걸 봤다고 생각했다. 그러다 오스카가 나타났다. 누군가 언제 죽을지 정확히 아는 평범한 얼룩 고양이. 모든 예측이 무서울 정도로 정확했다. 의사들도 예측 못하는 걸 어떻게 알았을까? 내가 수의사로 20년을 일하면서 모든 것을 보았다. 일상적인 간단한 일에서부터 놀라운 기적에 이르기까지. 마음을 아프게 하는 슬픈 순간부터 그냥 이상한 것들까지. 나는 한밤중에 강아지가 태어나는 것을 도왔고 당신이 믿기 힘든 상처와 상처를 봉합했다. 그리고 사랑하는 애완동물이 마지막 숨을 쉬는 순간 그들의 발을 잡고 있었다. 수의사로 일하는 것은 외줄타기와 같다. 과학을 잘 알아야 하고 동물이 진정으로 중요하다는 것을 깊이 느껴야 하고 가끔은 최선을 다해 추측해야 한다. 하지만 내가 해온 모든 것 중에서 나는 항상 사실을 믿었다. 내가 실행할 수 있는 검사를 믿었고 내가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고 측정할 수 있는 것을 믿었다. 그랬던 것이 한 가지 사건이 발생하기 전까지였다. 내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무너뜨린 작은 조용한 동물 하나가 있었다. 모든 것은 전화 한 통의 전화로 시작되었다. 대부분의 이야기들이 그러하듯이 그날은 화요일 밤이었다. 동물병원이 정말 긴 하루 이후 드디어 평화로워지는 조용한 시간. 당신도 알겠지? 나는 몇 장의 서류를 보고 있었다. 밝은 조명이 항상 그러듯 부드러운 윙윙 소리를 내고 있었다. 약과 동물털의 냄새가 오랜 친구처럼 공기를 가득 채웠다. 그때 전화가 울렸다. 발신자 표시가 스티얼 하우스로 나타났다. 그곳은 도움이 필요한 노인들이 사는 우리 지역 요양원이다. 나는 그곳의 치료 동물들과 함께 일해본 적이 있었다. 그곳에는 차분한 황금빛 개 한 마리와 몇 마리의 늙은 새가 있었다. 이상하거나 특별한 것은 없었다. 나는 전화기를 들고 누군가가 개 사료에 대해 묻겠거니 또는 새 중 한 마리가 목이 아프다고 말하겠거니 생각했다. 하지만 대신 나는 간호사 엘리의 목소리를 들었다.
엘리는 별로 감정적으로 동요하는 유형의 사람이 아니다. 그녀는 그곳의 수석 간호사로 너무 많은 것을 본 것 같은 무심한 눈을 가진 50대 후반의 여성이다. 그녀는 사람들에게 즉시 존경받게 만들 정도로 콰이어트한 방식으로 행동한다. 하지만 오늘 밤 그녀의 목소리는 다른 느낌이었다. 긴장하고 불안한 듯 했다. 뭔가에 대해 부끄러워하는 것처럼. 에반스 박사님. 그녀는 나지막히 말했다. 늦게 전화드려서 죄송하지만 문제가 생겼습니다. 오스카에 관해서입니다. 오스카? 나는 기억해내려 노력했다. 아, 맞다. 요양원에서 대개 혼자 지내던 거칠고 얼기설기한 무늬 고양이. 그가 아픈 건가요, 엘리? 잘 먹고 있나요? 나는 정기 검진을 떠올리며 물었다. 엘리는 길고 지친 한숨을 쉬었다. 아니요, 에반스 박사님. 그는 완전히 괜찮습니다. 그것이 문제의 일부분입니다. 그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녀는 말을 멈추었다. 나는 그녀가 완전히 미친 소리처럼 들릴 내 내용을 어떻게 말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다는 것을 거의 들을 수 있었다. 에반스 박사님. 그녀가 계속해서 더욱 조용해진 목소리로 말했다. 우리는 오스카가 누군가가 죽을 것이라는 것을 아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책임자들은 당신이 그를 살펴보러 오길 원합니다. 그에게 문제가 있는지 알아보길 원합니다. 나는 깜짝 놀라 눈을 깜빡였다. 나는 실제로 강하게 눈을 깜빡였다. 동물의학에 대해 논리적으로 사고하도록 훈련된 내 뇌는 그녀가 방금 말한 것을 이해하지 못했다. 죽음을 예측할 수 있는 고양이? 그것은 실제 의학기관에서 온 전화가 아니라 무서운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이야기처럼 들렸다. 나는 거의 웃을 뻔했지만 엘리의 진지한 목소리에 나는 스스로를 멈추었다. 그녀는 농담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었다. 그녀는 정말 걱정하고 있었다. 엘리, 나는 조심스럽게 말을 골랐다. 당신은 이 고양이가 어떤 마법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는 건가요? 저도 제 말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박사님. 그녀가 대답했고 나는 그녀의 목소리에서 절박함을 들을 수 있었다. 제가 아는 것은 우리가 본 것뿐이고 너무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냥 오셔서 직접 보세요. 모두 우리는 상당히 무섭습니다.
나는 yes라고 대답했다. 인정할 것은 그중 하나는 호기심이었다. 또 다른 부분은 과학자의 마음으로 이 일이 왜 발생하고 있는지를 생각하기 시작했다. 고양이가 특정한 것들을 냄새 맡을 수 있을까? 아니면 천의 변화를 느낄 수 있을까? 아니면 사람들이 알아차리지 못한 산소의 미세한 변화가 있을까? 나는 모든 것에 대해 완벽하게 논리적인 이유를 찾을 것이라 확신했다. 나는 항상 그랬다. 이것은 다시 해결해야 할 또 다른 미스터리에 불과했다. 나는 이 미스터리가 결코 해결되지 않으리라는 것을 그때는 전혀 알지 못했다. 그것은 소중한 배경 지식에 대한 큰 커다란 구멍이 될 것이었다. 이것은 내가 수의사로서 겪은 가장 설명이 안 되는 사건의 시작이었다. 스티얼 하우스는 조용한 곳이었다. 밤에도 마찬가지였다. 낮에는 간호사와 방문객들로 바쁘던 복도가 지금은 조용하고 부드러운 빛으로 비추어졌다. 공기는 청소제품, 오래된 침대 시트, 그리고 또 다른 무언가의 아쉬운 듯한 냄새로 가득 차 있었다. 천천히 끝나가는 생명의 장소와도 연결되곤 했다. 나쁜 냄새는 아니지만 무거운 향이다. 간호사 엘리는 현관문에서 나를 맞이했다. 그녀의 얼굴은 거기서 일어나는 긴 하루를 넘어선 피로한 모습이었다. 그녀는 오스카가 방석에 돌아앉은 아늑한 작은 방으로 나를 안내했다. 그는 주변의 모든 조용한 드라마를 전혀 모르고 있는 듯했다. 그는 갈색과 회색 줄무늬가 있는 얼룩 고양이였다. 그는 모든 것을 지켜보는 똑똑한 초록색 눈을 가지고 있었고 그 어떤 것에 대해서도 신경 쓰지 않는 모습을 하고 있었다. 그는 여느 집고양이처럼 보였고 아마도 대다수의 고양이보다는 조금 더 불친절하게 보였다. 그는 결코 죽음을 예측할 수 있는 고양이 같지는 않았다. 그는 보통 이렇습니다. 엘리가 고양이를 가리키면서 속삭였다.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해요. 안아주기를 싫어해요. 하지만 그러다 변합니다. 나는 다음 한 시간을 오스카를 지켜보며 그에게 어떤 이상한 점이 있는지를 찾아보았다. 엘리가 말한 것을 설명할 수 있는 어떤 점이든지 말이다. 나는 그의 심박수, 반사신경, 털을 점검했다.
그는 완전히 건강했다. 나는 그에게 작은 깃털 스틱 같은 장난감으로 놀아보려고 했지만 단지 그걸 지루하게 바라볼 뿐이었다. 그는 모든 면에서 완벽히 정상적인 다소 불친절한 고양이였다. 엘리, 나는 그녀를 바라보며 말했다. 그는 완전히 건강합니다. 이 일을 설명할 수 있는 어떤 것도 그의 문제에서 떨어져 있습니다. 엘리는 고개를 끄덕였고 그녀의 턱은 굳어 있었다. 박사님, 나는 그걸 압니다. 그래서 더 무서운 것입니다. 그가 아픈 것도 아닌데요. 그가 하는 것에 대한 것입니다. 그녀는 나를 그녀의 사무실로 이끌었다. 그곳은 차트와 의료용품들로 가득한 작고 지저분한 공간이었다. 그녀의 책상에는 따로 손으로 쓴 기록장이 놓여 있었다. 각 항목은 날짜와 시간으로 정리되어 있었고 짧은 노트가 달려 있었다. 이것은 오스카의 예측 기록이었다. 이것은 약 6개월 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녀가 기록장 위로 손가락을 옮기며 설명했다. 핸더슨 부인, A103호. 오스카는 그녀의 방에 한 번도 들어간 적이 없었는데 그녀의 침대 위로 점프하여 옆에 말려 들어갔습니다. 그는 거기서 2시간 동안 머물렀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귀엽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후 그녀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가 떠난 지 2시간 후였습니다. 그녀는 페이지를 넘겼다. 다음은 데이비스 C387호. 오스카는 그와 함께 1시간 동안 있었습니다. 그는 1시간 후에 죽었습니다. 그것은 계속 반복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우연으로 치부했지만 그것은 패턴이 되었습니다. 부인할 수 없는 무서운 패턴이었죠. 나는 기록장을 들여다보았다. 날짜, 시간, 이름. 각 기록은 오스카의 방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끝난 생명이었다. 내 과학적인 마음은 즉시 이유를 찾으려고 했다. 방의 온도인가? 환자의 냄새. 오스카가 감지할 수 있는 특정 질병이 있는 걸까? 나는 이 아이디어들을 엘리에게 제안했고 그녀는 차분하게 거의 슬프게 하나하나 내 주장을 무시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생각해보려고 했습니다, 박사님. 그녀가 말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평범했다. 우리는 그를 이동시켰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항상 선택된 환자에게 되돌아갑니다. 그들의 생체 신호의 변화를 확인했습니다. 특정 약물에 대해서도 아무것도. 그는 그저 아는 것입니다.
나는 다음 몇 주 동안 스틸 하우스를 자주 방문했다. 직접 보고 싶었기 때문이다. 오스카가 이 일을 어떻게 하는지를 목격하고 엘리와 그녀의 팀이 간과했던 논리적 실수를 찾고 싶었다. 나는 멀리서 그를 지켜보며 단순한 걸음으로 건물 안을 돌아다니는 모습을 관찰했다. 그는 일부 방은 무시하고 다른 방을 슬쩍 들여다보며 행동에서 미세한 변화가 있거나 분명한 선택을 할 것이라고 느꼈다. 특히 기억에 남는 오후가 있다. 기억력이 저하된 친절한 할머니인 알브라이트오 여사가 자신의 방에서 쉬고 있었다. 그녀의 생체 신호는 안정적이었다. 상태는 장기적으로 나쁘지만 당장 나빠질 징조는 전혀 보이지 않았다. 나는 기록지를 살펴보며 엘리의 시각이 아닌 내 시각으로 접근하려 했다. 오스카는 그 코너에서 나와 알브라이트 부인의 방으로 직접 걸어 들어갔다. 그는 방으로 들어가 침대에 점프하며 그녀의 옆으로 돌아다니며 말려 들어갔다. 그는 부드러운 소리를 내며 고개를 쳐들며 불길한 고양이의 진짜 품성이 드러났다. 내 심장은 뛰기 시작했다. 나는 이 순간이 coincidence임을 증명할 기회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기다렸다. 그리고 기다렸다. 2시간이 지난 후 오스카는 스트레칭을 하며 침대에서 뛰어내렸다. 그가 방에서 나갈 때 간호사 엘리가 눈에 눈물이 고인 채로 나왔다. 알브라이트 부인은 평화롭게 잠들어 있는 사이 무사히 이 세상을 떠난 것이었다. 오스카가 예상한 대로였다. 내 과학적인 확신은 점차 깨지기 시작했다. 증거가 쌓이고 부인할 수 없는 차가운 현실이 나를 감싸왔다. 이것은 단순한 coincidence가 아니었다. 완전히 다른 무엇인가였다. 그리고 그것은 나를 두렵게 만들었다. 고양이가 아니라 그가 나타내는 것, 알려지지 않은 것, 진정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였다. 나의 첫 번째 의구심은 답변에 대한 절박한 필요로 변했다. 나는 다른 수의사와 동물 행동 전문가, 심지어 내 질문에 웃지도 않고 귀 기울여 주려는 몇몇 의사들과 대화를 나눴다. 나는 그들에게 자료를 보여주었다. 물론 이름은 제거했지만 정말 자세하게 구성된 것이었다.
모두들 똑같은 대답을 했다. 흥미롭지만 명확한 생물학적 이유가 없다. 다만 이야기일 뿐, coincidence일 뿐, 본 적 없이 패턴을 찾으려는 것이다. 하지만 나는 그것을 보았다. 나는 오스카의 소름 돋는 정확성을 목격했다. 나는 스틸 하우스에서 점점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었고 종종 밤늦게까지 지켜보았다. 나는 작은 단서들을 찾으려고 했다. 환자의 숨쉬기가 바뀌었는지, 몸이 소멸하기 전에 발산하는 특정한 냄새인가. 나는 몇몇 방에 간단한 센서를 설치해보며 미세한 온도 변화나 습기, 심지어 미세한 전기 신호를 감지하려 했다. 아무것도 없었다. 오스카는 단순히 방에 들어가 침대에 점프하고 부르르르 소리를 냈다. 나에게는 위로가 아닌 카운트다운처럼 들리기 시작했다. 한편 간호사 엘리는 의심을 넘어서 조용한 수용으로 나아갔다. 그녀는 더 이상 오스카의 능력을 질문하지 않았다. 그녀는 그저 이 이상한 재능을 어떻게 활용할지를 알고 싶었다. 오스카가 환자를 선택할 때 직원들은 조용히 가족들에게 통보하여 작별할 시간을 주었다. 슬픈 일이지만 동시에 가족들에게는 오히려 덜해질 수 있는 초조함을 지닌 기회를 제공했다. 이러한 설명 불가능한 현실의 실질적인 사용은 나를 더 불안하게 만들었다. 더 이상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었다. 실질적이고 감정적으로 깊은 결과를 초래하는 무언가였다. 나는 특히 힘든 밤을 기억한다. 새로운 환자 핸더슨 씨가 입원했다. 그는 80대 후반, 약해 보였지만 상태는 즉각 심각할 것은 아니었다. 그는 며칠 더 버틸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되었다. 나는 간호사 책상에서 차트를 바라보고 있었던 중 아까 자고 있던 오스카가 갑자기 일어났다. 그는 스트레칭을 하고 나서 매우 의도적인 걸음으로 복도를 따라 걸어가고 있었다. 내 눈과 엘리의 눈이 모두 그를 따랐다. 그의 걸음이 핸더슨 씨의 방으로 이어졌다. 내 심장은 가슴이 뛰었다. 이번이 내 기회였다. 나는 문가에서 그 장면을 보았다. 오스카는 이미 핸더슨 씨의 침대 위로 뛰어 올라 그 옆에 앉아 있었다. 핸더슨 씨는 평화롭게 자고 있었다. 나는 과학적 설명을 만들려고 하며 지켜봤다. 핸더슨 씨의 호흡이 더 얕아졌는가? 피부가 차가워졌는가? 나는 아무것도 감지할 수 없었다. 모든 것이 정상으로 보였다. 그러나 오스카는 그 곁에 앉아 조용히 부르르르 소리를 내고 초록색 눈을 반쯤 감고 있었다.
끝없는 시간이 흐르는 것 같은 기분에 엘리가 내 곁에 섬세하게 다가왔다. 우리는 무기력하게 고양이를 바라보며 두 의사로 남았다. 약 1시간을 지나자 오스카는 스트레칭을 하며 내려왔고 나가면서 우리를 무시하는 표정으로 지나쳤다. 엘리는 나를 바라보며 깊은 슬픔이 깃들어 있는 눈으로 속삭였다. 이제 오래 걸리지 않을 거예요, 박사님. 그녀의 말이 맞았고 오스카의 조용한 예측처럼 핸더슨 씨는 다시 1시간도 지나지 않아 평화롭게 잠들었다. 그것의 절대적인 확실성은 나를 강하게 때렸다. 내 과학적 훈련은 설명, 이유, 원인과 결과를 요구했다. 하지만 그건 없었다. 오스카, 단순히 자배 기록, 묵묵히 그를 부르는 메신저였다. 두려운 것은 죽음 자체가 아니라 자연 세계에서 일어나는 어떤 힘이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원칙을 무시할 수 있는 상태라는 것을 깨달은 것이었다. 내가 신중히 구축한 논리와 이유에 대한 세계가 한 번에 부르르 소리로 무너질 때였다. 그리고 가장 무서운 것은 내가 믿기 시작하고 있다는 것이었다. 알브라이트 여사가 세상을 떠난 충격은 내 마음속에서 불쾌한 정신적 고문으로 변해갔다. 단단한 증거와 논리적 사고로 세워진 내 마음은 공격당하고 있었다. 나는 모든 상호작용과 관찰을 되새기며 누락된 조각을 찾고 숨겨진 원인을 찾고 있었다. 나는 집착하게 되었다. 내 클리닉 시간은 더 이상 유일한 초점이 아니었다. 이제는 오스카의 혼란스러운 이야기가 내 마음을 지배했다. 나는 가능한 모든 자료를 읽으며 동물의 냄새 능력, 개의 놀라운 후각, 죽어가는 몸에서 비롯된 미세한 화학적 변화를 공부했다. 오스카가 특정 화합물을 감지할 수 있을까? 나는 죽음 감지라는 현상에 대해 연구하기 시작했다. 어떤 사람들에 의해 직접적으로 관찰되었다고 주장되지만 과학적 증거는 없었다. 나는 인간이 듣지 못하는 저주파 진동 같은 것을 고려하기 시작했다. 내장 시스템이 닫힐 때 이러한 진동이 만들어질 수 있을까? 이건 길게 쭉 뻗은 몹시 힘겨운 가능성이었다. 하지만 모든 가능성을 탐색할 필요가 있었다. 나는 간단한 실험을 설계했지만 일부 동료들에게는 재미가 없기도 했고 걱정스러웠다.
나는 오스카의 환경에 다양한 냄새를 도입하려 했고 죽음 냄새를 복제할 수 있는 것 중 하나를 찾으려고 했다. 나는 가짜 화합물조차 사용했지만 오스카는 여전히 관심이 없었다. 그는 아마 냄새를 맡았겠지만 환자의 임종 칼날을 다가가고 있는 것과 같은 집중력을 보이지 않았다. 내 음향 감지기는 간호원이 행하는 평범한 수명보다 더 큰 소음밖에 감지하지 못했다. 아무 특별한 신호도 없었고 단순한 사실에 의해 나의 과학적 자신감도 점차 떨어져 갔다. 내가 간호사 엘리와의 대화는 이론이 아니라 그녀의 관찰에 대한 것이었다. 그녀는 조용한 지혜가 있었고 실용적인 수용 표현을 보였다. 나는 그 과학적 자존심이 처음으로 부족했다. 그녀는 오스카의 과거 방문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삶과도 가까워져 갔다. 그들의 상태 전후를 자연스럽게 이야기해주며 오스카가 존재할 때 주변이 얼마나 변화했는지를 강조했다. 그러면서 감정적 외연이 과학적으로 측정되지 않는 것에 대한 기묘한 기쁨이었다. 환자들이 겪는 상황이 단순한 데이터 이상을 만들어냈다. 나는 한 번은 특히 감동적인 사례를 기억하고 있다. 30대 중반의 젊은 여성이 급속도로 악화된 병으로 다잉하고 있었다. 그녀의 가족은 남편과 두 작은 아이들이 있었고 그들은 엄청난 고통을 겪고 있었다. 그 방은 훨씬 더 가슴 아픈 소리로 가득 차 있었다. 오스카는 이러한 감정적으로 분주한 방에서는 잘 들어가지 않지만 그는 들어갔다. 그는 그녀의 가슴 위로 뛰어 올라가 그의 발을 그녀의 손에 살짝 올리고 부르르르 소리를 내기 시작했다. 가족들은 처음에는 놀랐지만 차츰 침묵에 빠졌고 그 애정 어린 관계를 지켜보며 매료되었던 기억이 난다. 오랫동안 그들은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다. 그녀가 떠난 후 잠시 후 그녀는 이 집에서 조용히 세상을 떠났다. 가족은 후에 엘리에게 오스카의 존재가 그들에게 예상치 못한 평화를 제공했고 사랑하는 사람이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을 가베기 위해 다가왔다고 말했다. 나는 그들의 슬픔을 목격했지만 그들의 감사함도 보았다. 그것은 강력하고 거의 영적 경험으로 측정 가능한 것과 신비로운 것 사이의 경계를 더욱 흐릿하게 만들었다. 내 과학적 마음은 차가운 데이터와 깊은 감정적 영향을 조화시키려 고군분투하고 있었다. 이것은 단순한 생물학적 변칙이 아니었다.
인간 경험의 본질에 닿는 무언가였다. 나는 수의사로서 이것을 이해할 준비가 부족했다. 설명하려고 할수록 점점 더 설명할 수 없게 되었다. 오스카의 설명되지 않는 능력의 무게가 내게 짓눌려 오기 시작했다. 나야말로 고통을 줄이고 고통을 완화하고 생명과 질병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이해할 수 있도록 훈련된 수의사였다. 하지만 지금은 매일매일 복잡한 원칙을 초월하는 것에 직면해 있었다. 과학자처럼 나는 적어도 내가 아는 것 이상으로 존재하는 사물이나 에너지가 있다고 생각할수록 더 두려워지고 있었다. 그것은 존재하던 것에 대한 채권이 되어버린 선반의 막 이입해 남겨진 상태였다. 내 전문성은 이제 한때 조리 있고 직접적인 것들과 부딪히게 되었다. 고양이는 조용히 그런 장소를 안파이만 티사노트 아노 아엠. 내 엘리와의 대화는 내 배경 문서보다 더 나아졌다. 그녀는 이 조용한 방식으로 이제는 이 작은 존재가 가는 곳에 관계없이 이례적인 사건을 돕기 위해 떠올랐기 때문이다. 오늘 오스카가 피터슨 씨와 함께 있었습니다. 그는 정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약 1시간 후 그는 사라졌습니다. 또는 데이비 부인의 가족이 오스카 덕분에 시간이 생겼습니다. 그들은 매우 고마워했습니다. 그의 존재가 매료되어 나를 숨이 막히게 만든 날들이 이어지게 되었어요. 나는 더 이상 아니었다. 내가 아는 것이 아니다. 거기에는 말할 수 없는 패턴이 있다. 오스카는 결국 스틸하우스에서 조용히 진질적으로 숨을 거두었다. 그는 환자의 방이 아닌 응접실 의자에서 평화롭게 흘러갔고 직원들은 깊은 슬픔을 느꼈다. 그는 특별한 기쁨과 위로로 다가온 존재, 독특한 감동들을 가지고 있었다. 내게 그의 죽음은 오히려 미스터리를 끝낼 수 없었다. 끝낼 수 없었다. 그 대신 나를 엄청난 상실감으로 이끌었다. 변화무쌍한 활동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진실을 가지고 있었던 명확한 감정의 상실이야말로 수천 번 변화를 경험한 결과이지. 내가 여전히 수의사로 남아 여전히 과학과 실험을 의지하면서도 언젠가 모든 해답이 마지막 해를 가지고 나타날 것이라고 식으로 저를 이어나가고 있었다.
나는 수백 마리의 동물들을 평화롭게 잠재우면서 그들의 고통을 완화하고 마지막 순간에 위로를 제공하게 되었다. 언제 어떤 동물이나 어떤 사례가 오스카를 기억하게 해줄 수도 있었다. 그가 완벽하게 건강했던 동물, 그저 알고 있는 그 동물, 오스카였다. 그는 내가 치료한 환자가 아니었으며 해결한 진단도 아니었다. 그는 살아있는 물음표였다. 존재의 이해의 기본에 대한 침묵의 증언이었다. 그리고 나를 괴롭히는 것은 그가 행한 것들 대신 내 자신이 한 걸음을 빼고 돌아설 수 없는 그 하나의 질문이었다. 어떻게? 그의 유산은 공포가 아니라 심오한 경이로움이다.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것보다 더 관찰하고 겸손히 받아들여야 할 지식을 상기시켜주는 것이라 할 수 있다.